요즘 들어서 헌법 팔십사 조를 근거로 박 대통령 탄핵이 부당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뭐 이런 그런 카톡이나 문자가 많이 옵니다. 음, 헌법 팔십사 조를 보겠습니다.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 요 내용만 이렇게 보면요. 아, 대통령은 내란, 이제 친위 쿠데타를 일으키는 걸 내란이라고 그러죠. 자기가 자기가 난을 일으키는 것, 내란. 그 다음에 외환, 외국의 침략이, 외국, 외국 군대가 침략하도록 도와준 것. 이런 것을, 어, 이런 죄를 범하지 않으면은 자기가 대통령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형사처벌을 안 받는다. 이것을 지금 여기 말하고, 소추라고 하는 건 처벌이라고 하면 이해를 됩니다. 형사처벌은 뭐 구속돼 가지고 뭐 처벌받는 거 이런 걸 형사처벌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입건되고 구속되고. 대통령은 이렇게 중대한 죄를 짓지 않은 한, 그 대통령직을 가지고 있는 한 형사처벌을 못 하는 거죠. 요걸 가지고 이제 대통령이 뭐 내란죄도 안 짓고 외환죄도 안 지었으니까 어, 이렇게 처벌을 못 하는데 왜 파면을 시켰냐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요것만 보면 그렇게 주장할 만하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럼 박 대통령을 이렇게 파면시켰는데 파면시킨 건 뭐 때문에 파면시켰을까요? 법이 없이는 파면을 못 시키잖아요. 법대로 했거든. 법을. 법을 자기들 멋대로 적용한 것이 문제지, 거기에 대한 관련된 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헌법 육십오 조 일 항입니다. 육십오 조 일 항. 헌법을 보면 다 나옵니다. 헌법, 대한민국 헌법 쭉 보십시오. 그럼 나옵니다. 헌법 육십오 조 일 항. 탄핵의 대상자 및 사유. 탄핵을 당할 사람은 누구냐? 탄핵을 당할 사유가 무엇이냐? 다 나와 있습니다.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의 장, 헌법재판소 재판관, 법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 이 공무원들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 탄핵의 소추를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내란 외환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형사상 소추, 형사처벌은 받지 않지만, 형사처벌은 그 밖에, 그 밖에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탄핵 소추를 당합니다. 탄핵. 이 사람, 이, 이 사람이, 이 대통령을, 이 대통령이 이렇게 중대한 죄를 범했으니까 파면시켜 주세요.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저 헌법재판소에 이렇게 의뢰할 수 있어요. 그걸 탄핵 소추라고 그럽니다. 이 타, 대통령 탄핵 소추는 국회에서만 하게 돼 있어요. 법으로. 그래서 국회에서 그렇게 한 겁니다. 국회에서 국회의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하면 탄핵 소추가 되는 겁니다. 탄핵해달라고 헌법재판소에 청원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겁니다. 어, 박 대통령이 내란죄 안 범한 거 확실하죠. 외환죄 안 범한 거 확실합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박 대통령이, 박 대통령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헌법이나 법률이. 그 위배한 것이 이번에 발, 헌법재판소 주장이 뭐죠? 직권 남용했다. 헌법을 위배해서 직권을 남용했다. 최, 최순실을 막, 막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국가 기밀을 누설했다. 최순실에게 그 연설문, 연설문 이렇게 보여줘 고치게 했다. 이것이 중대한 죄고 이것은 파면을 받을 만한 죄다. 이래가지고 파면을 시킨 겁니다. 법을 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 법을. 대통령 측 변호인들과 우리 일반인들은 대통령이 그래 최순실을 좀 관리 못한 건 사실이고 또 최순실에게 연설문 이렇게 좀 이렇게 다듬어 달라고 한 것도 이것 좀 문제가 있지만 이것이 과연 파면을 당할 만큼 음? 이렇게 중대한 죄냐? 음? 그건 아니다. 이거 그건 아니다. 근데 저쪽에 헌법재판소나 종북 좌파들은 아니 그건 파면을 당할 만큼 중대한 죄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겁니다. 음. 똑같은 법을 놓고 해석하는 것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칼자루는 저들이 쥐고 있잖아요. 헌법재판소가 쥐고 있잖아요. 헌법재판소가 그냥 팔 대 영으로 그냥 이건 파면을 당할 만한 죄야 이래버리니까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겁니다. 그럼 이제 박, 많은 분들이 박 대통령 그럼 복권될 수 있을까? 응? 복권될 수 있을까? 헌법재판소가 이제 최고재판, 이건 단심제니까 파면 문제는 단심제잖아요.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잖아요. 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이제 음, 복권을 하는 길은 단 한 가지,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 재심이 이제 될지는 몰라도 그건 아주 거의 뭐 어려울 것 같고요. 재심 청구가 한다고 하는데 그것은 어, 그 쉬운 일이 아니고요. 또 한 가지, 한 가지는 이제, 아, 대통령, 다음 대통령 이제, 이제 박, 박, 박 대통령 이제 파면되고 직을 잃었으니까 현재는 이제 황교안 권한대행이나 그 다, 다음 대통령이 복권, 사면 복권 그 권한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무리 죄, 살인죄를 지은 사람도 사면 복권 시킬 수 있잖아요. 대통령은. 음. 그러니까 다음 대통령이 사면 복권 시키면 됩니다. 사면 복권 시키면 됩니다. 그 대통령직에 다시 돌아오지는 못해도 대통령으로 직을 이제 잃지는 않습니다. 지금 대통령직을 잃어버렸으니까요. 그 권한을 가지고, 권한은 행사는 못해도 대통령 직분을 그대로 이제 인정을 받습니다. 복권이라고 하죠. 복권. 권한을 복귀시킨다는 복권. 그럼 지금, 지금 황교안 대통령이 박 대통령 권한을 복권시키면 어떨까? 큰 민심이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저 촛불 민심이라고 하는 저들이 난리를 쳐가지고 막, 어, 이, 이, 이 당장 뭐, 어, 황교안 권한대행을 막 쫓아내려고 그랬을 판이에요. 그건 뭐, 그건 불가능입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복권을 시키려면 이제 종북 좌파들을 다 척결을 하고, 언론을 다 이제 정화하고, 그 다음에 박 대통령이 얼마나 이렇게 법을 잘못 적용받아가지고 법을 그냥 지 멋대로 해석해가지고 이렇게 부당한 파면을 당했다는 것을 다 국민들에게 인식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아, 그렇구나. 이 헌법재판소가 완전히 법을 엉터리로 해석했구만. 지들 멋대로 해석했구만. 그래서 억울하게 이렇게 된 거구만. 파멸당한 죄는 아니구만. 이렇게 오십, 오십, 육십 퍼센트 최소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렇게 국민들이 수긍을 하면 그래서 이제 복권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합니다. 아, 이거 국제사법심판소에 이제 제소를 하면 어떨까? 그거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것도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예, 국제사법심판소에 제소를 하면은 국제사법심판소가 이걸 쭉 살펴볼 때 이건 절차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건 탄핵이 잘못됐다고 판결할 가능성이 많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국, 국제사법심판소에서 이 탄핵은 부당하, 부당하게 됐다, 이렇게 판결을 내린다고 할지라도 만일, 만일 다음 황교안 대행이 뭐 이 선거 끝나가 해가지고 오월 구일날 좌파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요. 좌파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국제사법심판소의 그 판결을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아무리 국제사법심판소에서 했어도 안 받아들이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 이게 중국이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중국이 저 필리핀 부근에 섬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걸 이제 중국이 지들 멋대로 남해 구단선 이렇게 해서 섬, 그 섬들을 쭉 금을 그어가지고 이건 우리 땅이야 이래 버렸어요. 그 남해 구단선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국제사법심판소에서 이것은 중국이 자기 멋대로 한 금을 그은 거기 때문에 이건 중국의 땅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근데 중국은 우리 이거 인정 못해 이렇게 그러잖아요. 인정 못한다. 그러니까 인정 안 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 좌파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국제사법심판소에서 박 대통령 탄핵이 부당하다고 판결해도 우리 인정 못해. 그러면 복권이 안 되는 겁니다. 복권 안 시켜주는 거예요. 안 시켜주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그 대통령 권한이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은 다음, 만약 선거가 돼서 이제 다음 대통령을 뽑았다. 그 다음에 복권을 시키려고 하면 반드시 우파 정부가 세워져야 되고 박 대통령을 구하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복권시킬 수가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복권 방법, 대통령 복권 방법은 미국이 북한을 선제 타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 이 종북 좌파의 머리인 북한을 완전히 괴멸시켜버리는 거죠. 괴멸시키고. 그 다음에 남한 내에 있는 종북 좌파의 이 핵심 세력을 다 제거하는 겁니다. 응? 다 제거하는 거. 그러면 이제 뭐, 언론도 다 정화될 것이고, 그럼 이제 박 대통령에 대한 그 얼마나 박 대통령이 훌륭한 어, 대통령을 다 홍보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뭐, 어, 복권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게 이제 가장 바람직한 건데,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우리 기독교인들은 열심히 기도하고, 또 안 믿는 분들도 이제 마음으로라도 기도를 하고, 응? 또 각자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고, 또 트럼프 대통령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분이 있으면 열심히 영향을 끼쳐서 이번에 꼭 북한을 때려주세요. 그것이 미국이 살고 우리가 살고, 미국이 잘 되고 미국은 뭐 죽는 건 아니지만 미국이 잘 되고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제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로비를 해야 되고요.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차선책으로, 차선책으로. 이, 이것이 안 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북한 선제 타격이 안 됐을 경우, 안 됐을 경우를 대비한 차선책이지 최선은 아닙니다. 최선은 북한 선제 타격입니다.